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벌써 금요일이네요. 금요일은 사실은 뭐 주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에게 있어서 주일이 다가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리는 날이거든요. 어쨌든 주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일에 오늘까지 배웠던 말씀들 가지고 주의 말씀을 듣게 될 거예요. 로마서 삼 장 구 절부터 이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주일에 듣게 될 텐데요. 어쨌든 구 절에 보면 딱 선언을 합니다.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죄 아래 있게, 있게 되었다. 죄 아래 있다. 죄 아래 있다. 예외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죄 아래 있는 사람들의 모습은 어떤데요? 커다랗게 보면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구약 본문을 여섯 개나 인용을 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바를 요약 정리해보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하여서 이고요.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향하여서예요. 하나님을 향하여서 죄 아래 있는 사람의 가장 뚜렷한 특징, 증거는 뭐냐? 하나님을 하나님이다라고 인정하지 않는 거래요. 하나님이 없다라고 말하는 자들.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시편 십사 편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면서 깨닫는 자도 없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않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바로 죄의 가장 뚜렷한 증거래요. 어떤 도덕적인 성격을 먼저 이야기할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하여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죄가 무엇인지를 가장 뚜렷하게 드러내는 거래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그들에게 없다. 이것이 죄인의 뚜렷한 증거래요. 그리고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그 죄에 대하여 그 한마디 변명도 하지 못한 채 어, 최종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거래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죄가 무엇인가가 더 중요하고도 뚜렷하게 드러난다라고 하는 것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사람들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던 것처럼 목구멍, 혀, 입술, 입, 이 입과 관련된 말씀을 네 번이나 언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발이 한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입에 대한 말씀은 구약 본문들을 다 읽어본 결과 그 먹고 살기 위하여서, 즉 입 안으로 들어가는 어떤 것을 위하여서 죄를 짓는 이런 것보다는 입 안에 있는, 속에 있는 어떤 것이 입을 통하여서 나오는 것과 관련하여서 말씀하고 있어요. 즉 말입니다. 말이요. 말과 관련되어서 이 목구멍 안에 이 죽음이라는 게 있고, 그래서 거기 그 시커먼 그 어둠 속에서 아주 시커먼 것들이 입 밖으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입술을 통과하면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나아가게 되잖아요. 그 입술에 독이 묻어 있대요. 사실 말이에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최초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거든요. 그래서 말에는 이런 위대한 창조적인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말이 떨어짐과 동시에 생명이 창출되었거든요. 그리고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주어서 그 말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창조적인 능력, 생명의 창조적 능력을 발휘하며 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진짜 다 죽었던 사람들도 말을 통하여서 위로를 얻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냐고요. 말을 통하여서 복음을 듣고 그래서 우리들이 생명을 얻게 되는 일들, 위로를 겪는 일들 얼마나 많아요. 이마만큼 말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그 말로 우리는 하나님 가장 좋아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복음을 전하며 그리고 서로를 위로하며 격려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이런 최고의 영광스러운 사람의 특징인 말을 가지고 최고로 악하게 다른 사람을 죽이는 데에 쓰게 된대요. 이것이 죄인의 특징이래요. 하나님을 떠나면 이 말이 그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대요. 그리고 피 흘리기에 빠른 발효. 이런 것이 죄 아래 있는 인간의 뚜렷한 특징이다라고 말씀하면서 결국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죄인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자신 안에는, 안에서는 어떠한 소망도 발견할 수 없다. 그러나 바로 거기에서 새로운 소망이 생겨난다. 왜냐하면 죄인이다라고 하는 그 인식의 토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복음이 이제 꽃을 피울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본문들을 통하여서 이 죄 아래에 있는 인간의 뚜렷한 특징, 하나님에 대한 태도에서 그리고 다른 사람을 향한 태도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살펴보고 우리의 삶 속에서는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면서 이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예수님밖에 없다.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한 나는 이 저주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을 기쁨으로 받을 준비를 하자고요. 저녁에 뵙고 기도했대요. 또 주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